아, 아, 마무리합니다. 아하. 야, 질주. 질주. 최고입니다. 최고. 질주를 하세요. 질주를 해. 야. 아, 아, 야. 제가 집에서 오늘 일곱 시 한, 한 사십 분에 나왔나? 사십 분에 나왔는데, 오늘 웨이트를 개수를 조금씩 늘리니까 한 십팔 분 하게 돼서 십팔 분. 웨이트 십팔 분 하고, 지금 네 바퀴째 돌고 있어요. 네 바퀴면 육 킬로미터입니다. 육 킬로미터. 맞아. 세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지금 돌고, 네 바퀴째 돌면서, 아, 여기 지금 공원 마무리 조깅하고 있습니다. 아, 멋있죠? 아, 야, 아, 땀이 비가 옵니다. 비가 와. 대지에 내려야 할 땀이 돼. 뭐, 이마에, 이마에 주르륵 주르륵. 아하, 야, 이거 짐벌 빨리 사야 되겠네. 이거 상이 흔들려서 이게, 이게 보시는 분들이 눈, 눈이 아플 것 같아. <laughs> 저는 상관없지만. 야, 그죠? 야, 좋아요, 좋아. 이렇게 천천히 또 뛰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천천히 오랫동안 달리기 이렇게 즐겨야 됩니다. 저 가끔 질주하고 안주를 한두 개씩 넣어주면 우리 몸은 완전 소통이 됩니다. 소통. 통하지 않, 않은 것이 왜 그러냐면 심장 박, 박동이 막 두 배, 세 배 빨라지잖아요. 에? 그러면서 우리 혈관 청소가 되고, 그러면서 정신이 맑아지고. 달립시다. 달립시다. 달리기만이 살길. 가자! 가자, 가자. 야, 사람 없으니까 마음껏 떠들어도 된다. 아이고, 목소리 높여야 돼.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야, 목소리 높여서. 가자, 가자. 야, 야, 이, 이런 기분. 야, 혼자 누릴 수 없죠. 같이 갑시다. 아, 야, 너무 좋네. 팔이 아프니까 반대쪽으로 또 들어주고.
<laughs> 이야, 그냥 절로 웃음이 나오, 나옵니다. 웃음이 나와. 야, 여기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또 다시. 야, 이쁘게 만들어 놓은 공원을 지나서 자, 또 운동장을 진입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새로운 코스를 보여드려야 되겠어. 우리 정원 중에 산이 또 하나 있어, 산이. <laughs> 이 산도 시에서 저한테 무상인데. <laughs> 무상인데 또 죽을 때까지. <laughs> 이거 제 산이에요. 네? 조금만 가면, 한 백 미터만 가면 제 산이 나옵니다. 제 산을 멋지게 보여드릴게요. 야, 이게 제가 유튜브로 최초 공개. 가봅시다. 야, 야, 좋아, 좋아. 야, 이거 걸으면서, 걸으면서 동영상을 찍었더니, 예, 그보다 이렇게 슬로우 조깅 하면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재미도 괜찮은데, 야, 이제 운동장을 벗어나서, 아, 저의 또 다른 땅. <laughs> 시에서 무상으로 저한테 죽을 때까지 임대해준, 야, 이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조경 보세요. 에? 이 많은 돈을 들여서 저희 앞마당에, 이야, 이 멋진 나무들 다 심어줬어. 이야, 그러니 제가 시한테 고마움을 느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laughs> 저는 참고로 시에 근무하거나 시에 뭐 홍보를 담당하거나 그런 건 하등의 관계가 없습니다. <laughs> 이제 공원으로 진입. 야, 이게 사람이 없어야 크게 신나게 얘기하고 떠들 수 있는데, 일단 기대해 봅니다. 야, 일단 사람이 안 보입니다. 야, 이 바닥에 그 멍석 같은 망탱이를 깔아놓은 데가 있어가지고 뭐 다른 데는 괜찮은데 저는 흙길이 좋습니다. 야, 이 소나무 숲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야, 이게, 이게 저희, 저희 앞마당에 있는 산이에요, 산. 예? 세상에 이런 큰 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 봤습니까? 앞마당에? 이게, 이거 저뿐이에요. 조경을 자연히 있는 그대로 저한테 선물한 거. 이거 조경할 필요 있습니까? 야, 최고입니다, 최고. 예. 야, 저는 이런 곳에서 살아요. 이야, 저희 운동장 둘레길 일 점 오, 그것도 부족해서 산까지.
이 넓은 산까지 저한테 무상인데 죽을 때까지 너 마음껏 써라. 언제든지. <laughs> 야, 달렸더니 완전히 미쳐갑니다. <laughs> 야, 이거야, 가자, 가자. <laughs> 야, 야, 이거 사람 행복한 거 딴 거 없어요. 이게 행복한 거예요, 이게. 예? 이게 진짜 체력만 되면 저는 하루 종일 뛰고 싶어, 하루 종일. 예? 야, 보세요. 야, 우리 산이 얼마나 넓은지. 예? 야, 야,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야, 이게 제가 카메라를, 이게, 이게, 이 모습을 잘 담아야 되는데, 야, 제가 이 카메라 찍는 기술이 없어서, 야, 제가 좀, 좀 배워야 되겠어요. <laughs> 야, 이 나무들 보세요. 나무들 보세요. 야, 힘이 느껴져, 힘이 느껴지잖아. 야, 그러네. 제가 최근에 이렇게 산속에 들어와서 이게 슬로우 조깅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야, 좋다. 에? 야, 여기 코스 넣겠습니다. 아, 이 코스도 입성. 야, 이거 너 지금, 아, 동영상이 너무 길어지는데. <laughs> 아, 또 지인들이 뭐라고 그러는데, 이 새끼 이거 말도 못하는 놈이. 너 이 새끼야 너무 길어, 길어. 좀 짧게. <laughs> 아이고, 미안합니다. 말이 험해져서. 야, 저희 바닥 끝내주죠. 아, 이쪽에는 공원도 있고. 야, 아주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자, 아자, 가자, 가자. 야, 언덕입니다. 야, 산에서 이렇게 언덕을 차고 올라가는 훈련을 하면, 야, 이게 체력이 안 좋아질 수 있겠습니까? 야, 이거 산을 달려야 돼. 가자, 가자. 야, 바닥에는 멍석 망태기가 깔려 있어서, 야, 이거 미끄러지지도 않고 아주 잘 해놨습니다. 야, 이거 돈 많이 들었겠는데, 야, 야, 이걸 놔두고 내가 산으로 갈 수가 있나? 큰일 났네, 이거. 에? 야, 이거 한 바퀴 더 돌아야 되겠다. 너무 좋아서. 야, 한 바퀴를 끝내려고 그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야, 이게 한 바퀴 도는데 지금 얼마나 걸리나 한번 봅시다. 지금 팔 분 오십이 초. 아, 이거 좋습니다. 가자, 가자. 야, 이게 유선, 유선 마이크를 연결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달리면 바람 소리 때문에 이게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아까 질주할 때, 그때는 마스크를 안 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선이, 선 때문에 달릴 수가 없어. 이 질주할 때는 아마 바람 소리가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야, 이거, 이거 슬로우 조깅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 이거 얼마든지 뛰면서 이거 대화, 대화할 수 있습니다.
야, 슬로우 조깅 해야 돼, 슬로우 조깅. 야, 이쪽, 이쪽 코스로 한번 가봅시다. 야, 또 다른 코스. 야, 코스를 이거 아주 잘 해놨어요. 밤에 운동하라고 가로등도 해놓고. 야, 이 나무들한테 좀 힘들겠지만, 야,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 저희, 저희의 이 땅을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하겠습니다. 여기로 나오세요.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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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야, 좋습니다. 아주. 야, 이거, 아, 이거 달리면서 방송이 되네. 좋네. 에? 야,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야, 괜찮습니다. 야, 이 방송하는 기분 쏠쏠합니다. 가자. 야, 이거 쉬라고 의자도 하나 놓으셨네. 에? 야, 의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기분 꿀입니다, 꿀. 야, 그러고 꿀 먹어본 지도 오래됐네. <laughs> 이거 달리면 꿀 먹은 덩어리가 <laughs> 입이 열립니다. <laughs> 제, 제가 원래, 에? 별명 아닌 별명이, 에? 꿀 먹은 덩어리. <laughs> 아, 이거 말 못해요. <laughs> 아, 저는 이렇게 기분 내서, 아, 이거 미안한데, 그래도 또 제가 이렇게 업돼 있는 것을 보면, 야, 여러분들도 괜찮지 않을까. 야, 이 또 다른 코스입니다. 저희 앞마당 중에. 야, 이 공원 한번 보십시오. 야, 사람이 없어서 일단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이 많으면 좀 뛰기가 그렇거든요. 사람들이 옆에 지나가면 놀라시더라고. 달리는 사람이 휙휙 지나가니까. 그래서 애지간하면 사람 없는 곳으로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이고, 멋지지 않나요? 야, 애들이 놀 수 있게 잘 해놨어요. 애들 집에만 있게 하면 안 됩니다. 마스크 쓰고 나와서 이렇게 사람 없을 때 공원에서 놀게도 하고, 애들은 무조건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네. 뛰어놀아야 돼. 잘 노는 애들이 사회생활도 잘해요. 저는 예전에 진짜 잘 놀아보지 못해서 성격이 진짜 왜소했어요. 성격도 왜소하고 몸도 약하고 마음도 약하고 막 그냥 순간순간 놀래가지고, 예, 어머니 말은 기절도 했었다고 그래요. 야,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이제 좋아졌잖아요. 그래도 상대적으로 저 옛날에 그 약했던 상태와 지금을 비교해 보면 상대적으로 그냥 많이 좋아졌거든요. 이 좋아진 상태에서 그때를 평가하자면 그랬던 것 같아. 결국은 이게 사람이 몸이 약하면, 야, 마음은 같이 약해진다. 진짜 그거예요. 몸이 약하다는 것은 심장이 약하다는 얘기가 똑같거든요. 심장이 약하니 펌프질이 시원찮고 피의 흐름이 느리고, 피의 흐름이 느리니 세포들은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그러니까 우리 신체를 유지하는 모든 기관이 약해지는, 약해지는 거야. 원인이 거기에 있었다. 에? 약해서 그렇다. 약해서. 마음이 여리다는 것은 몸이 약해서 그렇다. 몸이 약해서. 근본적으로 들여다보면. 그래서 우리가 진짜 지금은 생각에 발상에 대전환을 해야 돼요. 야, 공원 두 바퀴 안 돼 있어. 너무 좋아. 한 바퀴 더. <laughs> 어, 나무숲 한 바퀴 더. 야, 좋다. 에? 야, 알았어, 알았어. 야, 이게 이 시간대에 오면 이게 사람이 없구나. 에? 야, 야, 내가 왜 여기를 안 들어왔지? 이 산을 제가 시에서 그 무상임대를 해놓고, 야, 죽을 때까지 쓰라고 그랬는데, 야, 그동안 여기로 와보질 않았거든요. 그냥 어디 갈 때나 그냥 그 질러서 가는 정도? 왜냐면 이 산을 돌아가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그냥 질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 산 한, 한 번씩 올라와 봤는데, 야, 이거, 이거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이 좋은, 이 좋은 소나무 숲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야, 야, 이 좋은 산을 걸어보지도 않고, 야, 이 나무들이 이 품는 기운이라는 게 느껴져요. 제가 이렇게 달리면서도. 에? 오늘 이 시간에 영하 일 도인데 지금 이마에서는 땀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또 옷을 러닝 복장이라 이게 뭐 방한복이나 그런 걸 전혀 입지 않았어요. 겉에는 바람막이 하나, 이제 소, 속옷은 이제 얇은 거 한 뭐 두 개나, 두 개 입었나, 세 개 입었나, 속옷까지 세 개 되겠네. 많이는 입었네. <laughs> <laughs> 야, 그래서 야, 이게 말하는 게 중구난방이다. <laughs> 제가 좀 그래요. 아, 그래서 아까 그 예전 얘기를 했죠. 아, 간단히 마무리하자면 몸이 먼저다. 진짜. 아, 저 이거 제가 이거 달리기를 통해서 깨우친 거예요. 달리면 마음이 백팔십 도 완전히 바뀐다. 아니, 삼백육십 도 완전 회전을 한다. 예? 그 얘기는 달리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또 다른 세상. 예? 왜 그러냐면 보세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운동을 나가기 전에는 진짜 짜증나거든요. 나가기 싫어서. 아, 이거 나가야 돼 말아야 돼. 그, 그게 느낌으로, 감정으로 느껴지잖아. 감정으로 느껴진 우리 몸도 그마지 그만한 압력을 받는 거예요. 그대로 안 나가버리면 그 압력이 그대로 일정하게 유지가 돼. 이게 우리 몸은 에너지를 온전하게 신진대사에 써야 되는데 그 에너지를 그 감정에 빼앗겨버린다. 감정에. 그래서 사람이 감정적으로 살면 몸이 아플 수밖에 없어요. 고집이 센 사람, 심술 부리는 사람, 에? 탐욕스러운 사람, 미워하는 사람, 에? 이런 모든 감정들이 있잖아요. 에너지 소모의 일 등 공신들이 일 등 공신들. 그래서 그런 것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거기에 사로잡히지 말고 그런 것들이 올라왔을 때 그것을 온전히 느껴야 돼요. 어떻게? 그런 모든 감정들이 다 습관화된 나의 일상생활에서 비롯된 것이다. 거기에 사로잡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건 습관이에요, 습관. 예? 그 습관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런 게 올라왔을 때, 아, 이거 가짜다. 예? 그 감정적으로 사로잡혀 있는 나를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걸 한 번만 볼 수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왜 그러냐면 내가 감정적으로 힘들어 할 때 그런 자기 자신을 이게 싹 알아채잖아요. 이 대신 뭐냐면 그런 감정이 전부 다 가짜 라는 사실을 가슴으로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왜 그러냐면 가짜에 사로잡히면 손해잖아요. 현재를 살아야, 살아야 되는데, 지금을 살아야 되는데 감정이 사로잡혀서 에너지를 소모한다? 일상생활 시간을 소모한다? 이거 아깝잖아요. 이거 너무 아깝잖아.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기 자신을 보는 명확한 눈이 있어야 되고, 내 몸에서 일어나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습관화된, 나의 경험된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내가 주도적으로 해 나가는 것이나 외면 깊숙이에서 그냥 불쑥불쑥 올라오는 것이나 다 습관은 습관일 뿐이다. 그래서 그건 가짜다. 그래서 절대 사로잡히면 안 된다. 그런 마음을 명확하게 읽고 사리 판단을 한 다음에 그런 것들이 올라왔을 때, 아, 이거 가짜지. 내가 왜 사로잡히지? 그렇게 알아채는 거예요. 계속해서 알아채는 거. 그래야만 게으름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게으름에서. 게으름이 뭐예요? 게으름을 언젠가 펴, 처음 편, 폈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태어나서. 그때부터 차곡차곡 쌓아온 것이 게으름이 돼버린 거라고. 그러니까 이건 경험된 과거의 잔재들이라고. 여기에 사로잡혀서 헤어나지 못하는 게 인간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단지 뭐냐면 저는, 저는 그게 가짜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올라올 때마다, 아, 이거 가짜야. 여기 사로잡히면 안 돼. 나가자, 가자. 그냥 밖에다 몸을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사실 이 마음이 약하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기 때문에 체력을, 체, 체력을 키우면 마음이 바뀐다. 예? 야, <laughs> 이거 달리기 하려니 쓸데없는 소리를 너무 많이 하네. <laughs> 벌써 이십 분이야. 아, 이거 지인한테 혼나는데. 에? 너 임마 말도 못하잖아. 임마 좀 짧게 좀 해. <laughs> 아, 이거 영상은, 영상은 편집이 되는데 이 음성은 편집이 안 돼. 왜, 왜 그런 줄 아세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간에 잘라지면 스토리가 연결이 안 돼. <laughs> 그래서 다 올려야 벌써 이십, 이십일 분 삼십 초까지 나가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의 또 다른 운동장, 저의 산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유, 또 내일까지 또 건강하시고, 제가 게으름을 피우지 않는 한 내일 또 만나는 거죠. 아닙니다. 내일이 아니다. 또 다른 오늘 만납시다. 내일은 없어요. <laughs> 가자! 건강하십시오.